안녕하세요. key-man입니다. 모든 정보들의 키포인트만 골라서 시원하게 알려드리는 정보의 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에 너무 멀리 도약한 진화가 아닌 혁명적인 전투기이며 외계인이 만들어주었다던 F-22 랩터. 오늘은 지구 최강 공중 우세 전투기 F-22 랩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970년대에 미국의 정찰위성에 소련의 신형 전투기들의 시제기들이 포착되었고, 미 공군은 이에 대항할 새로운 전투기의 개발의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은 1960년대에 미 공군이 F-4 팬텀을 배치하면서 제공권 장악의 필요성을 잊었을 때 미그-25의 배치에 쇼크를 받은 미 공군이 TFX 사업을 통해 F-15를 확보하면서 제공권 장악을 달성한 형태와 상당히 유사한데요. F-15를 통해 제공권 장악의 필요성을 잊어가던 미 공군은 다시 신형 소련 전투기에 대응할 전투기를 개발하기 시작하며 미국, 소련 양국의 제공권 장악을 하기 위한 경쟁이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며 이때부터 천문학적 개발비와 첨단 장비들이 선보이게 되었고, 이 과정에서 미 공군은 공대공 능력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전후시대의 항공전 준비는 냉전시대의 갈등에 의해 이루어졌으며 제트 엔진의 개발로 전후시대의 전투기들은 대부분 제트 동력으로 전환하여 속도와 고도가 크게 상승하게 되었으며 폭격과 정찰용으로 주로 쓰이던 전투기의 패러다임이 공중전으로 바뀌는 상황으로 변해가게 됩니다. 대륙간 탄도 미사일이 나타날 때까지 주요 군사력은 고공 폭격으로 새로이 개발된 핵폭탄을 투하하는 것이었으나 각국은 폭격기와 그들에 맞설 수 있는 고공 전투기를 개발하는 데 힘을 쏟았으며 하늘을 지배하는 자가 세상을 얻는다는 말이 있듯이 미국과 소련 양편 다 항공기 설계 시 제공권의 개념을 중요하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항공전 역시 공중 유도 미사일로 정확도와 사정거리가 크게 증가함에 따라 어느 정도의 변화를 겪게 되며 속도와 고도만으론 대공 방어로부터 폭격기를 보호할 수 없다는 게 확실해졌고, 그러므로 주안점은 레이더 밑에서, 즉 몇백 피트 정도의 고도로 날아다니면서 공격할 수 있는 기체를 만드는 것으로 옮겨졌습니다. 1980년대는 전투기를 성숙시키는 시대라 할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 AFTI, 즉 진보형 전투기 기술 통합 프로그램 등의 기술 개발 사업 등을 통해 다양한 항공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합성소재 및 경량합금, 신형 비행 제어 장치 및 통합항공전자장비, 개량형 추진체계, 스텔스 기술 등이 개발되었고, 이 기술들이 전부 F-22에 적용되면서 1982년 8월 29일에 사업 지침이 발표되며 사업 명칭도 최종적, 정식적으로 ATF 사업으로 명칭되며 본격적으로 개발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계약을 맺은 기체의 탐색 개발을 맡은 회사들은 19개의 모델을 제출하는데 각 회사들이 내놓은 모형들은 다 다른 형태지만 FX의 임무와 성능 달성을 위해 슈퍼크루즈 능력을 포함한 강력한 추력비의 엔진, 전방위 스텔스 능력을 지향하면서 무장과 연료를 탑재하는 크기, 복합 소재의 사용, 당시로선 최첨단의 AESA 레이더 사용, 통합항공전자 장비 등이 포함되게 됩니다. 업체들은 1984년 말에 미 공군으로부터 기본 요구 조건을 받게 되며 이때 요구 조건은 작전 반경 800마일, 마하 1.5 수준의 슈퍼 크루즈 능력, 이륙 총중량 5만 파운즈, 통합적 스텔스 능력이라는 1980년대에는 불가능한 기술 구현을 요구받게 됩니다. 이렇게 기본이 되는 최초의 개념 연구부터 선정까지 34년, 사업의 탐색 개발부터 선정까지 22년이라는 긴 시간이 끝나고 불가능에 가까운 기술들을 20년 넘게 연구하여 공중을 제패할 전투기가 2006년 1월 13일 미국 공군에 정식으로 배치되기 시작합니다. 그럼 개발만 20년 이상이 걸린 F-22의 성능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전투기에서 가장 중요한 센서는 말할 필요도 없이 레이더인데요. F-22A 레이더는 노스롭 그루먼사에서 제작한 AN/APG-77이며 APG-77은 무려 450시간이나 작동하며 게다가 실제 작동하는 송수신 통합 모듈이 2000여 개나 되고 매우 정밀한 신호 추적이 이루어지며 채널을 동시에 최대 10여 개까지 운용할 수 있어 탐지 체계가 파악한 신호 플랫폼에 대해서는 식별, 위협 순위 분석, 각도 정보, 거리 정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AN/APG-77는 5m 크기의 물체를 약 300km 수준에서 잡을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탐지거리를 자랑하며 진정한 능력은 탐지거리가 아닌 1500여 개가 각기 다른 파장의 레이더 빔을 발사하여 상대를 교란하는 전자전 능력에 존재합니다. F-22의 통합 전자전 장비는 초음속으로 비행하면서 조종과 전투를 동시에 수행하기 위해 초고속 CPU 및 소프트웨어를 통해 그 방대한 정보를 0.1초 만에 처리하여 조종사가 편리하게 획득한 정보를 활용할 수 있도록 구현되어 있습니다. F-22 랩터의 엔진은 현재 인간이 만들어낸 전투기용 제트 엔진 중에서 가장 강력한 추력을 내며 추력 편향 노즐을 장착했고, 매끄러운 공기 역학적 디자인과 증가된 추력의 조합은 F-22가 애프터버너를 사용하지 않고 초음속 대기 속도 이상에서 순항할 수 있게 해줍니다.
단연코 F-22의 강점으로는 스텔스 능력을 뽑을 수 있으며 스텔스라는 능력만으로도 4.5세대 전투기는 압도 가능하고 F-22 정면 레이더 반사 면적은 약 0.0001제곱미터로 일반 레이더로는 F-22를 탐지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단 뜻이며 2006년 미군의 모의 공중전에서 F-15, 16 및 FA-18 전투기 등 총 144대를 격추하는 동안 단 한 대도 격추되지 않았으며 실전에서도 격추된 기록이 한 대도 없습니다. 공대공 무장으로는 내부 무장 기준 주 무장창의 중거리 레이더 유도 미사일인 AIM-120C 암람 6발을 탑재할 수 있으며 측면 무장창에는 단거리 적외선 유도 미사일인 AIM-9X 사이드와인더를 각각 한 발씩 총 2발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외계인이 만들어주었다던 세계 최강 전투기 F-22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 어떤 나라에도 아직 한 대도 팔지 않았으며 미국이 개발 중인 6세대 전투기가 나오기 전까지는 최정상의 자리에서 군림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